하, 오늘 안에 찍을 수 있을까? <laughs>
안녕! 드래겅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변태그라운드라는 컨텐츠인데요. 배틀그라운드에서 변태짓만 골라서 하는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의 요청도 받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변태짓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어? 전화 하나 찾았어요.
급, 급 목소리 작아짐.
두 개, 두 개.
요즘이 제일 좋아. 그러면 스쿨 포친키 사이에 있는 집.
오케이, 일로 가자. 템 줘봐, 템 줘봐, 템 줘봐. 좋은, 그, 회복킷 다 줘.
내가 째주고 있을게. 세팅 세팅 째주고 있으니까 세팅하세요. 배율 배율 있음?
있어, 있어요.
배율 줘봐요. 내가 가서 째주고 있을게.
아니, 아니, 아니. 가, 좀 밑에, 좀 밑에.
여기다.
어, 거기, 거기. 오,
그리고 이거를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되게다, 되게다, 되게다. 오케이, 하트 모양.
이걸 반응을 못하고
하트 모양 완성됐습니다. 자기장도 좋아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놔.
가자 가자. 아니 여기 아 그래 그래.
여기 되겠다, 되겠다.
여기 있자고? 여, 여기 있자고? 여기 죽을걸?
어.
지금 지금 밖에 창문에서 봐야 돼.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창문. 창문에서 봐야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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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층? 아, 아, 여기, 일로 와. 여기가 좋겠다.
아 빨리 누가 왔으면 좋겠다.
맞아, 와라.
이렇게 설레는 적 처음인 것 같아. 아 개설레. 누가 저걸 먹어줄까?
<laughs> 누가 먹어줄까?
아 어떤 놈이 저걸 먹어줄까? 온다 온다 온다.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어디, 어디, 어디?
온다 온다 온다. 애니방이야 애니방이야 애니방이야.
어, 온다, 온다, 온다.
왔다 왔다 왔다. 짝거 쪽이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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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거 뚝배기 보여 뚝배기 보여 뚝배기 보여 뚝배기 보여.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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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이쪽 이쪽 있어. 내 내 내 내 내 쪽에서 봐. 내 쪽에서.
촬영해야 돼, 촬영해야 돼.
왔다 왔다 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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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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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집 털고 온다. 집 털고 온다. 혼자 혼자.
Two hours later.
설마 그냥 지나치면 안 되는데?
공성부에 시킬까? 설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설마 존버 타는 거 아니겠지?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나올 거야.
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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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아, 옆집 가 왜?
아, 제발. 아! 설마 이거 저거 털고 가면 해봐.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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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절대 움직이지 마.
저거 털고 가면 해봐.
아하, 자기장, 자기장.
저템 없잖아.
쟤가, 쟤가 희망이야.
어, 넘어온다. 아, 지금 여기 앞에 넘어와, 앞까지 넘어왔거든요. 앞집까지 넘어왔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어, 오, 오, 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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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laughs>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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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우리의 프로포즈를 받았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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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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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 쏴.
<laughs> 죽여, 죽여.
아,
아, 내 눈!
아, 못 잡았어. 어, 끝까지 노린다.
기절인데? 기절이야, 기절, 기절.
싸웠나봐.
아.
기다려봐, 그래, 기다려.
<laughs> 보여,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켜, 마이크 켜.
이럴 때를 위해서 프라이팬을 가져왔.
Hey, my friend. Hey, my friend. Hey, my friend. Okay?
吹牛逼，我抽死你妈！
마, my friend.
헤이, 헤이.
<laughs> 아, 갔어, 갔어.
<laughs>
이 첫 번째 기, 기절이 아닌가 봐. <coughs> 고마워, 친구야. 잘 먹을게. 사랑했다.
행복했나봐.
음, 자, 이제 일 등 먹는, 일 등 먹는 영상 합시다.
오케이. 자.
둘, 둘. 방 안에. 형, 근데 양각이라서 이거 빼야 돼요. 어. 방 안에, 방 안에. 오른쪽 방. 지는 거 아니지? 안 졌죠? 수류탄. 온다, 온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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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아, 그냥 가요. 저 버리고 가요.
아, 잠깐만, 길 막혔는데?
근데 그쪽으로 빼면 어디로 빼게? 갈 수가 없어. 그, 그쪽 문 있어. 창문 있어, 창문 있어.
아니야, 창문 없어.
아, 있어, 창문 있어.
어, 갈라이펜, 아.